진해성, 이날 오전 미스터트롯2 녹화에서 노래를 부르다가 갑자기 눈물을 흘렸다. 죄송합니다. 팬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미스터트롯2 합류를 위한 여정은 여기서 멈출까? 미스터트롯2가 다음 회 녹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날 오전에 참가자들은 다음 회 리허설을 위해 TV조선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도 참가자들은 리메이크곡 무대를 이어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회 방송 후에 가장 눈에 띄는 참가자는 진해성, 강민호, 박서진 등으로 늘 안정적인 팬들의 투표를 유지하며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이날 오전 프로그램 리허설에서는 참가자들이 차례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각 참가자는 매우 좋은 보컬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올해 시즌의 참가자들은 모두 공연을 하기 전에 극도로 철저한 준비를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한 연예인 포럼에서 많은 시청자들과 팬들을 놀라게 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위의 소식에 따르면 이날 오전 리허설 중 진해성의 공연 차례가 되자 큰일이 벌어졌습니다. 진해성은 노래를 부르던 중 갑자기 걸음을 멈추고 눈물을 쏟았습니다. 진해성의 이런 행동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모든 참가자과 제작진은 진해성이 최근 성적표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은 탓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진해성은 무대 위에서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진해성은 많이 울었고 팬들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연발했습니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매우 쉰 목소리로 듣기 힘듭니다. 그 직후에 진해성의 비서는 오늘 아침 녹화에서 모두의 놀라움에 그를 병원에 데려가야 했습니다. 진해성은 성대 질환을 앓고 있어 치료를 위해 미스터트롯 활동을 2년간 쉬어야 할 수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티즌들의 많은 동의하는 의견을 받은 정보입니다. 그러나 위의 정보는 현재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다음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시청자들은 한국 연예인 및 아티스트와 관련된 더 많은 이벤트와 이야기를 위해 채널을 팔로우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